그렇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죄수 중에 그 교도소 밖에서 재단사를 불러서 죄수복을 몸에 꼭 맞게 그렇게 입는 특별한 죄수가 있었다라고요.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 안 되셔서 저를 그렇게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죄수가 있는데요, 나라에서 주는 죄수복이 아니라 자기는 특별해서 밖에서 그 죄수복을 맞춰서 입은 그런 죄수가 있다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죄수복은 몸에 맞게 맞춤 수선을 하더라도 어떤 옷이죠? 죄수복일 뿐입니다. 그렇죠? 아무리 죄수복을 최고 원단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에게 입힌다 하더라도 그 옷은 어떤 옷입니까? 죄수복입니다. 설령 몸에 꼭 맞지 않아 불편하더라도 어떻습니까? 그 죄수의 옷은 잠시 입었다가 빨리 벗어버려야 될 그러한 옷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수복을 평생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벗어버려야 할 옷이 죄수복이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죄수복을 제단에서 입은 이유는 감옥 바깥 세상에 대해 아무런 그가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 재단사를 불러서 죄수의 복을 입었다라고 해요. 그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세상이 아니라 어디였습니까? 감옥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람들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진정한 우리의 거할 장소처럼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아야 될 것처럼 우리도 모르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떻습니까? 과연 여기가 정말 우리가 평생을 살아야 되는, 평생을 지내야 되는 그러한 곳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천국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결국에 아버지가 기다리는 집, 천국, 그 천국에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임을 오늘 이 부활주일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부활의 증인으로 오신 주님이십니다. 그 부활의 능력으로 천국을 들어갈 수 있고 천국을 경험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천국의 백성들을 모으시는 그러한 일들을 지금 이 세상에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느 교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해요. 어느 목사님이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렇죠. 우리 신권사님 아멘. 저 얼굴에 뭐가 있죠? 기쁨이 있어요. 예, 아멘 하면서 화답하세요. 지금 바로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성원 집사님 <laughs> 지금 저를 지금 당장 곤란한데요 라는. <laughs> 여러분 그렇다니까요. 천국이요, 죽어서만 가야 되는, 여기 거 다 누리고 다 한 다음에 다 소진되고 거기 가서 또 누리려는 우리의 욕심이 있다라는. 지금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기쁘게 할렐루야 이래야 되는 것이 맞는데, 저한테 제 스스로 질문해 봤어요. 우리 이성원 집사님 앞에 계셔서 제가 했지만 제 스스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내일 말씀 전하기 전에 만약에 천국 가야 된다 그러면 내가 어떨까? 저한테 어떤 마음이 든 줄 아세요? 주님, 그래도 우리 성도들 부활주일인데 얼굴만 보고 가게 해주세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누구의 뜻이죠? 제 뜻이다라는 거예요. 제, 제 욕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다 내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나, 나, 나 주변에. 급히 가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닌 것이 천국처럼 보이는 이 아이러니한 시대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만 좋은 곳, 멋진 곳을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이곳에서 참 멋진 곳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켄터키보다 더 멋진 <laughs> 곳이 많이 있죠. 그럼 어떠세요? 야, 참 좋다. 왜 이제는 여행이 자유로워져서 어디를 가든 여러분 어떻습니까? 야, 여기가 진짜 낙원이네, 지상 낙원이네 라는 그러한 표현, 천국과 같다라는 표현들을 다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요, 누구나 다 느끼게끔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누구나 다 그 멋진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자연의 위대함을 보면요, 사람은 다 어떻게 돼요? 주님을 우리가 오늘 예배하면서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경배했듯이 이야 라는 표현을 할 수밖에 없게끔 우리를 주님이 그렇게 세팅해 놓으셨어요. 주님이 이 세상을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세팅해 놓으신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천국은 들어가야 되는 곳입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천국이 임하였습니까? 더 직접적으로 지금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은 천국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은 천국을 누리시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은 천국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형제 자매와 관계에서 여러분은 천국을 누리고 계십니까?
이 질문 앞에 우리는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지금 이 세상의 혼돈과 이 세상의 어마어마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주님의 능력은 정말 약한 것처럼, 교회는 쓸모없는 것처럼, 고리타분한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주일. 왜 그럴까라는 걸 보니까요, 제가 그래요. 주님의 몸된 종들이 먼저 그러지 못했어요. 또 죄송해요, 물귀신 작전은 아니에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러질 못했어요. 세상의 천국을 누리지 못해요. 제가 얼마 전에 다큐 하나를 살짝 지나가면서 봤어요. 아무래도 다음 세대들을 보게 되니까 지금의 삼십 대, 이십 대, 이십 대 청년들의 실상을 이렇게 촬영한 다큐멘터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의 청년들의 모습이었어요. 제가 너무너무나 놀랐어요. 여섯 평, 여섯 평이면 어떻게 됩니까? 아시죠? 대충. 예, 가라지만도 못한 그 공간에서요, 싱크대, 화장실이 다 구비되고 침대 하나 딱 있는, 제가 군 생활했을 때 저한테 간부 숙소라고 해서 준 게 열두 평짜리였어요. 그거보다도 못한 곳인데요, 창문을 여니까 뭐가 보이는 줄 아세요? 시멘트가 보여요. 뭐죠? 지하 공간이에요. 그 청년이요, 거기서 밤새 열심히 노력을 하는 모습을 다큐멘터리 기자가 다 찍었어요. 일상을. 정말 내추럴하게. 아침에 일어나는데요, 열심히 규칙적인 생활을 했대요. 공부를 하고요. 공부를 왜 집에서 하느냐라고 했더니 카페 가면은 예전에는 오천 원을 써야 된대요. 오천 원, 오 불이잖아요. 뭐죠? 커피 하나를 시켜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것도 아까워서 집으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다 모아서. 근데 코로나가 터져서 이제는 어디도 가지도 못하는 상황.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삼백육십오 일은 아니겠지만 이십사 시간 그 시-, 거기에 갇혀 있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면요, 이렇게 했더니 아침인데, 예, 불을 끄면요 오후 세 시 같은 그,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정말 저는 평범하게 열심히 사는데, 열심히 사는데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왜 내가 이러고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그 스토리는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이 세상의 모든 거, 그 사람의 문제일까요? 어떤 사람은 그러지 않고 잘 살면 나만 괜찮아서 나는 그렇게 안 살면 돼 라고 하는 문제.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죠. 내 자식만 그러지 않으면 돼 라는 문제.
그것은 누구의 생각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시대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과 그 당시에 주님이 그렇게 지적했던 그들의 삶의 모습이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근데 더 무서운 건 뭐죠? 지금 우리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구분이 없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럴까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우리가 예배 생활을 못하는가? 기도 생활을 못하는가? 근데 딱 문제는 한 가지더라. 정말 이 부활주일에 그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고 그 부활의 감격과 아까 주신 그 은혜라는, 값없이 주신 그 은혜다라는 그 가치를 정말 내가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목회자인 제가 이 귀한 환경에서, 이 귀한 시츄에이션에서 자꾸 목회자들 자신들도 더 나은 거, 더 괜찮은 거, 더 좋은 거 찾아가는 그러한 욕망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그러한 모습 속에서 만족이 아닌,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닌 상황과 환경에 자꾸 만족하려고 하는 우리의 그러한 모습들이 이제는 여과 없이 드러나 있는 시대 속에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천국을 보여주신다면 어떨까요? 정말 그 천국을 여러분 보여주시고 경험케 하신다면 우리는요, 이 만물 우주 자연을 보면서 이야, 정말 위대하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세팅해 놓으셨어요. 천국은요, 그거 이상이다라는 분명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는 자연스럽게 천국을 누릴 수밖에 없는 존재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면 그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끔 저와 여러분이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야 됨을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사회 시스템에서 최고로 제일 잘 적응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이야기하잖아요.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이미 어디에 서 있다고요? 복음 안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믿는 지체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절이에요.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아멘. 그 능력이라라는 거예요. 입술로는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정작 삶에서는 복음의 능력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 정말 입술로도 복음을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삶으로도 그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그 능력이 어떠한 능력이냐, 그가 고백한 것처럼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말씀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의 얼굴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얼굴을 바울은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잖아요. 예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그 바울에게 복음의 가치, 천국의 가치로 그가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주님과의 incarnation, 인격적인 만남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의 직장에서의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긍휼하게 여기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누구를 경험한 거라고요? 주님과의 인격적인 그 경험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부활의 증인으로, 그 복음에 붙들림 바 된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천 년 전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바울과 마찬가지로 천국 가기 전에는 주님의 얼굴을 맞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직접 그 얼굴을 대면하지는 못해도 주님의 그 능력 속에서, 주님의 성품 속에서 인격적으로 저와 여러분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분명하게 그 만남 가운데는 행복함도 있고 따스함도 있고 평안함도 있고 위대함도 있지만 피하지 못할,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코스, 바로 죄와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와 우리는 반드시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박해하던 사울에게는 박해는 자랑스러운 일이었지만 바울로, 바울로 그 다메섹 도상에서 변화받고 그 바울이 된 이후로는 그 박해였던 것이 최고의 자랑스럽게 했던 행동들이 이제는 정말 주님 안에서 부끄러운 일이 그에게 되었던 것처럼, 그는 더 이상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지 못했던 그의 모습처럼 오직 그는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하고 간증했던 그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이 그 주님의 부활을 경험했다면 이제는 죄의 문제와 정확하게 맞닥뜨려서 이전의 내 모습이 정말 부끄럽게 여겨지는 그러한 변화로, 그러한 변화의 주역으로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있는 거 모습은 달라요. 그렇죠? 환경은 달라요. 자꾸 우리가 환경 보고 왜 나는 그렇지 않지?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그 청년들처럼 왜 저 사람은 저렇지? 환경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근데요, 내가 지금 서 있는 것 이 자체, 제가 오늘 아침에요 이렇게 교회에 오는데요, 우리 일부에는 우리 이그나이트 처치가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좀 일찍 이렇게 왔는데 우리 한 지체가 저기 멀리서 보이는 거예요. 누군지 아세요? 바로 금순자매였어요. 근데 금순자매의 그 모습을 제가 알잖아요. 뒷모습을 봤는데 너무 앳된 그 하이틴처럼 <laughs> 이렇게 마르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이어트 한다 난리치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마음 한 구석에 주님의 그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앙상함만 남았던 그 모습, 그것이 캡처되면서 주님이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이 있는 것처럼 우리 금순자매가 이 자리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이 부활절에 하나님 능력의 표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는지 너무너무나 감격에 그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금순자매가 그런 거예요. 조심스럽잖아요. 이 백혈구 수치도 아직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는 단계지만 약해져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어, 부활주일인데 그래도 우리 얼굴, 사람들 얼굴도 잠깐 보고, 그리고 목사님 죄송하지만 온라인 예배 드릴게요 그러시는 그 마음, 붙잡고 싶은 제 마음이었지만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그 상황 속에서 함께 같이 기도하고 그 따뜻한 주님의 사랑을 나눴던 그 모습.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떠한 큰 일을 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말 저와 여러분이 천국의 삶을 정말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상이 흔드는 그 모습 속에서 나도 같이 흔들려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지 않고요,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삶의 능력이 되어서 내가 중심에 어디에 서 있는지, 내 삶의 중심과 주체가 무엇인지 늘 언제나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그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김성수 목사님 가정, 오늘 나오신 것만으로도 영광으로 <laughs> 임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정말 마스크 하시고 정말 불편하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오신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이미 그 영광으로 달려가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나올 수 없는 상황이지만, 힘든 환경이지만 화면에 앉아 계시는 우리 성도들도 영광으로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뭐 어떠한 큰 능력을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능력을 상상하지 맙시다. 우리가 이 작은 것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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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다 보면 누가 능력 주신다고요? 하늘의 문 여시고 하나님의 강한 오른팔로 우리에게 능력 주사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능력을 펼치시고 나타내실 것을 믿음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 믿음 안에 우리가 거합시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저와 여러분이 거합시다. 주님이 부활하시 않았다면 우리는 그분의 은혜를 평생 알지도 못하고 결코 지금처럼 누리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오늘 제목처럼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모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망 권세 어두움 물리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바로 그 부활하심으로 능력이 되어셔서 그 능력을 본인만 갖고 계신 게 아니라 그 부활을 믿고 그 부활에 참여한 자들, 그 부활을 인정한 자들에게 능력의 능력으로 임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를 다시 그 놀라운 삶으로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되므로 그 영광을 받은 자들로서 삶으로서 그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부활의 증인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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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좌우 옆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선포합시다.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립시다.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립시다. 우리 화면에 계신 우리 성도님도 축복합니다. 아멘.